예, 닫아보세요. 후카시 살살 해보세요. 봉봉. 후카시 해보세요. 살살. 살살. 100에서 물이 나와야 되는데, 차가. 이 정도면. 좋았어. 한번 끄셨다가 한번 걸어보세요. 끄셨다가 한번 걸어보세요. 뭐가 달라졌는지, 무엇이 달라졌는지. 유리만 조금만 내려보세요. 뭐, 느낌이 오시나요? 소리, 소리.
소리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예. 악셀다 발 감각은. 시운전 할 겁니다. 여기서 한 200m만 갔다 오시면 돼. RPM 변화가 있는지도 봐주시고.
네.
예. 아니, 와서 밟지 마세요. 얼마까지 내려나 보자고요. 예. 종종보다 내려갔습니다. 저 보세요. 눈금. 그죠? 내려갔죠? 서서도 기름 덜 먹어. 소리가 없어. 소음이. 그죠? 제 얘기 맞죠, 고객님?
네.
한번 후진하셔갖고, 여기가 저기 들어오신 데 있잖아요.
네.
한 200m 가서 유턴해서 다시 와보세요. 어떤 느낌이 있으신지. 살살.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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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돌리세요. 차라리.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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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드리니까. 오라, 오라. 괜찮아요. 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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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만. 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왔다가. 한 번만 더 와서 스탑. 됐나? 됐구나. 저 앞에까지만 다녀오시면 돼요. 한 200m만. 유리 닫으시고요. 예. 어떤 변화가 있나 봐주세요. 100에서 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더 가셔도 되는데. 아, 저 큰 차 때문에구나. 큰 차 때문에. 저기 돌아서 오십니다. 입김이 나와야 되는데. 됐어. 나온다. 다 온다. 나온다. 고객님, 잠깐 내려와 보셔야 돼. 답이 나왔어. 이리 와보세요.
입김이 나온다는 거. 입김이 나온다는 거. 김 나오죠? 여기 나오잖아. 허옇게.
예. 그건 나오잖아요.
제대로 안 나오고, 출발도 안 나왔었어. 지금 갔다 오니까 나온 거야, 이게. 나와야 좋다는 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고객님. 이게 왜냐?
아,
완전수 시킨다는 뜻이야, 이게.
예.
저거 설치함으로 인해서 불연소를 시킨 거 그나마 또 완전히 연소시킨다는 거야. 차 한 200m 밖에 안 갔다 왔잖아, 그렇지, 그죠? 어떤 변화가 있나요, 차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
지금, 그러면 안에서 시동 걸었을 때 어떤 느낌이 있었어요? 저 200m 안 갔다 왔지만 와서 감각 걸치고 다니셔야 되고, 님이.
예. 아, 하다 앞으로 써보면 알겠죠.
예전에는 알겠습니다. 감사하고.
예.
중요한 건 난 이게 중요해, 지금.
음,
배기에서 나온다는 게. 이게 완전 시킨 거야, 고님.
음.
얼마나 좋겠냐고, 환경에 요즘에. 항해 때문에 난리치는데. 예?
이게 많이 나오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예.
적게 나오는 거?
많이 나온 게 좋죠. 많이 나올수록. 가다가 지금도 선선하기 때문에 웬만한 차 이렇게 나온 차 보면, 아, 저 차 연소 잘 시키구나. 이렇게 느끼셔도 돼. 그래서 어느 차고, 이거 설치, 뭐, 안 된 차들은 뒤에서 시동 거시고 내가 항상 그런 얘기 있어. 기름 냄새가 나는지 한번 가끔 검사를 해야 돼. 불연소 시키고 그게 돈이 없다, 돈.
예.
경유차 지나가면 냄새 나잖아. 그 돈이라고.
그렇죠.
근데 방어할 수 있는 기술을 저가 갖고 있다는 겁니다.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예.
10년 노하우.
예, 수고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 멀리서 오시는 고생도 하셨고. 예. RPM 줘봐, 고객님 많이 늘었다. 소리 안 들리잖아, 소음. 이거 시동 걸어놓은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소음이 없잖아. 보세요.
한 달 앞으로 써봐야.
아, 써봐야 당연한데 이 정도 소리가 없잖아, 고객님. 이렇게 조용히다고 소리가.
하여간 현대 AS 거기 들어가도 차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예. 관리 잘하셨어요, 그러시니 또. 예. 정보도 쓰겠습니다. 어디서 오시죠, 고객님?
홍성.
홍성에 고생하셨습니다. 일찍 오시냐고.
예.
새벽까지 전화해서 올렸어.
예.
감사했겠습니다, 어르신. 예.
예.